오늘은 한 몇 년 만에 꽃을 사보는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생화로 꽃다발 하나 주문했는데요. 동네 꽃집에서 꽃다발을 주문했습니다. 가격은 요만큼이 3만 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이제 인터넷보다는 좀 더 이제 풍성한 것 같아 가지고요. 동네 꽃집에서 꽃다발을 하나 맞춰 갖고 왔습니다. 자, 이 꽃다발은 저희 둘째, 저희 막내 딸의 졸업식 때, 내일 졸업식 때 사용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모처럼 이렇게 꽃다발을 구매를 해서 한번 이렇게 히스토리로 남겨보기 위해서, 자, 어쨌든 꽃다발을 정말 그 큰 행사했을 때마다 사는 거니까 거의 2년 만에 제가 꽃다발을 사서 지금 갖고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이 꽃다발은 우리 딸 졸업식 때 사용할 예정입니다.